바빠 중학연산 연립방정식의 풀이를 공부하겠습니다. 앞단원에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할 때는요, 엑스와이가 자연수라는 조건이 있어서 x에 일부터 대입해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대입하고 y의 값을 구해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연립방정식에서는 엑스와이가 자연수라는 조건이 없기 때문에 대입해서 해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방법을 배우게 되는데요. 첫 번째 방법이 가감법입니다. 가감법의 가는 더할 가자이고요. 감자는 뺄 감자입니다. 두 일차 방정식의 변끼리 더하거나 빼서 한 미지수를 없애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한 미지수를 없앤다는 건데요. 미지수가 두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없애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한다는 겁니다. 소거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이 소거라는 용어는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에서 한 미지수를 없애는 것입니다. 앞으로 선생님이 미지수 x를 소거할게요. 이렇게 말한다면 미지수 x를 없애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첫 번째 유형입니다. x 플러스 y equal 삼이고 x 마이너스 y equal 일이 있다면 어떤 문자를 소거해야 되냐면요. 문자의 절대값의 계수가 같은 문자를 소거하면 됩니다. 그런데 x의 계수의 절대값도 일이고 y의 계수의 절대값도 일이에요. 이런 경우 x를 소거해도 되고 y를 소거해도 됩니다. 두 식을 더하면 y가 소거가 되고요. 두 식을 빼면 x가 소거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덧셈을 좀 더 쉽게 생각하잖아요. 따라서 선생님이 두 식을 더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x는 x 더하기 x 해서 이엑스가 되고요. y는 없어지고 삼 더하기 일 해서 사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x는 이가 되고요. 이 x equal 일을 식에 대입하면 y가 일이 됩니다. 이 두 식을요, 뺄셈으로 선생님이 구해볼게요. 뺄셈으로 구할 때는 조심해야 돼요. 뺄셈을 한다는 것은 밑에 있는 식 전체를 뺀다는 의미이니까요. 괄호 앞에 있는 마이너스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따라서 밑에 있는 식의 부호가 모두 바뀝니다.
x는 마이너스 x가 되고 y는 플러스 y가 되고 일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이 식을 이제는 더해도 되니까 x가 소거가 되고요. 이와이 equal 이가 돼서 y가 일이 되고 이것을 대입하면 x가 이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떤 방법으로 해도 해는 같은 것을 알 수 있어요. 두 번째 유형을 볼게요. X 플러스 y equal 오, x 플러스 이와이 equal 칠이 있다고 하면요. X의 계수의 절대값은 일로 같고 y의 계수의 절대값은 다르니까 x를 소거해야 되는 겁니다. X를 소거하려면 식을 빼면 되는데요. 이렇게 뺄 때는 선생님이 아까 주의하라고 했죠? 빼는 식의 부호가 모두 바뀌는 겁니다. 이렇게 바뀌면 되고요. 따라서 x가 소거되고 마이너스 y equal 마이너스 이 해서 y는 이가 되고 식에 대입하면 x는 삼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소거할 미지수가 계수의 부호가 같으면 두 방정식을 변끼리 빼면 되고요. 계수의 부호가 다르면 두 방정식을 변끼리 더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구한 해를 두 방정식 중 간단한 식에 대입해서 다른 미지수의 값도 구해내야 됩니다. 친구들이 y equal 이 이렇게까지만 구하고 x는 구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반드시 y equal 일을 식에 대입해서 x의 값까지 구해내야 됩니다. 세 번째 유형을 보겠습니다. 세 번째 유형은요. 이엑스 플러스 y equal 오, x 플러스 삼와이 equal 십과 같은 식인데요. 이것은 x의 계수의 절대값도 다르고 y의 계수의 절대값도 다르기 때문에 식을 변형해야 하는 유형입니다. X를 소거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x의 계수를 이로 맞추어 줄 거예요. 첫 번째 식은 그대로 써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식은 각 항에 모두 이를 곱해줍니다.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육와이 equal 이십이죠. 계수가 같아졌어요. 이렇게 계수가 같으면 뺀다고 했죠? 빼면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빼는 식의 부호가 모두 바뀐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습니다. 따라서 x는 소거되고 마이너스 오와이 equal 마이너스 십오가 됩니다. Y는 삼이 되고 y equal 삼을 대입하면 x는 일이 되는 겁니다. 네 번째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나와 있네요.
네 번째 유형은요. 세 번째 유형과 같이 x의 계수도 모두 다르고 y의 계수도 모두 다릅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뭐냐면요. 세 번째 유형은 식 하나만 변형해서 우리가 계수를 맞출 수 있었죠. 그렇지만 네 번째 유형은요. 식 두 개를 모두 변형해야 합니다. x의 계수를 소거한다고 하면 삼과 이의 최소 공배수인 육으로 변형시켜주는 게 가장 간편한 방법이에요. x의 계수를 육으로 변형시키려면 기역의 식의 모든 항에 이를 곱하고 니은의 식에는 모든 항에 삼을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 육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이퀄 팔, 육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 이퀄 삼이 됩니다. 이 두 식을 빼면요. 오 와이 이퀄 오가 되고 y는 일이 됩니다. 이것을 식에 대입하면 x 이퀄 이가 되어 연립방정식의 해는 x 이퀄 이, y 이퀄 일이 됩니다. 연립방정식의 풀이 방법 중에 대입법을 배우겠습니다. 연립방정식의 한 방정식을 소거할 미지수에 대해서 풀어서 그 식을 다른 방정식에 대입하여 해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두 방정식 중 한 방정식을 x equal y의 식이나 y equal x의 식의 꼴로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방정식에 대입해서 해를 구하면 되는데요. 연립방정식 x 플러스 y equal 오, 삼 엑스 마이너스 y equal 삼이 있을 때 첫 번째 식을 y에 대해서 풀면요. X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되겠죠. y equal 오 마이너스 x가 됩니다. 이 식을 두 번째 식에 대입하면 되는데요. 대입할 때는 반드시 괄호를 하고 대입하면 됩니다. 그러면 x가 이가 나오고 이 x equal 이를 식에 대입하면 y도 삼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연립방정식의 해는 x equal 이, y equal 삼이 되는 겁니다. 꿀팁을 보겠습니다. 가감법과 대입법 중에 어떤 방법이 더 편리할까요? 연립방정식의 두 방정식 중에 하나가 x equal y의 식이나 y equal x의 식의 꼴일 때는요, 대입법을 이용하는 것이 더 편리해요. 또 방정식에서 x 또는 y의 계수가 일인 경우는 한 미지수에 대해서 풀기가 쉽죠. 따라서 대입법이 더 편리합니다. 위의 두 가지 경우를 제외한다면 일반적으로 가감법이 더 편리해요. 하지만 어떤 방법으로 하더라도 답은 같으니까 본인이 편한 방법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